자, 오늘은 영혼 사랑의 달을 맞이하여서 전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의 전도, 와서 보라. 우리는 최첨단 예, 과학 문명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과학이 얼마나 발전을 했는지요. 운전을 할 때 자율주행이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자율주행이 일 단계에서부터 오 단계가 있는데요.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지금 이제 삼 단계가 어, 이제 현대 그 이제 차종에서 나오게 되는데요. 이제 그 삼 단계는 어느 정도냐면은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요. 사람이 운전할 때에 자동, 자율주행으로 맞춰놓으면 과거에는 핸들을 한 손이라도 잡고 또 전방을 응시해야 될 의무가 있지만 이제는 핸들을 잡을 필요도 없고 전방을 응시 안 해도 돼요. 그러면서 그 차 안에서 자기 시간을 가질 수 있을 정도로 그 단계가 지금 레벨 삼, 삼 단계 단계인데요. 지금 이토록 과학 문명, 기술이 발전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아마 조금 후면은 사람들이 회사 출근할 때 그냥 차 안에서 침대에서 자듯이 눈 감고 있으면 회사에 도착하는 시대가 머지않아 다가올 것입니다. 이처럼 최첨단 과학과 문명이 발달한 시기가 되었지만 안타깝게도 이 사람들 마음속에 그 영혼은, 그 마음은 병들고 더 많이 피폐해져 있습니다. 어떻게 더 먹고 사는 게 풍성해지고 또 많은 것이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는데 사람의 그 살아가는 행복감, 만족감은 점점 떨어지는 것을 볼 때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전도를 하는 것에 있어서도 시대가 발전하고 과학이 발전할수록 전도하기 쉬운 것이 아니라 더 어려워진 시대가 된 것입니다. 이제는 아파트 같은 데 전도하러 가려면은요, 입구서부터 봉쇄를 당해요. 이 주상복합이라든지 이 좋은 아파트에 가면은요, 여러분 없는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이 스위치가 없다라고 합니다. 스위치. 아파트 몇 층 간다는 스위치가 없대요. 각자 이 자기 집에 해당하는 그러한 그 어떤 센서라든지 이런 카드를 갖고 있으면은요, 그 엘리베이터에 타면 자기 층에 알아가, 알아서 세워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저히 고급 주택에 있는 데서는 들어갈 수조차 없다. 엘리베이터조차도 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점점 살기 좋은 시대가 되었다라고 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점점 피폐해져 가고 전도하기는 점점 어려운 시대가 된 것이 사실입니다.
요즘에 넷플릭스라고 하는 어, 그 다큐멘터리 영화가 어, 있는데요. 나는 신이다라는 그러한 이단에 관련된 영화, 이것이 굉장히 사람들에게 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제목이 나는 신이다. 그 신이 배신한 사람들, 이런 제목입니다. 제목 자체가 어떤, 어떤 느낌이 나죠? 이단과 사이비의 냄새가 아주 풀풀 나죠. 나는 신이다. 이게 이제 제이엠에스 정명석, 또 박순자 이단, 그 예전에 오대양 사건으로 서른두 명이 집단 자살을 공장 천정에서 했죠. 또 어, 아가동산 김기순, 예, 우리가 이제 예, 신나라 어, 음반, 어, 그런 레코드 음반 회사 아직도 지금 성행하고 있는데요. 예, 아가동산 이야기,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만민중앙교회 이재록 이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같이 다 어떤 것입니까? 요즘 신흥 이단으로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해를 끼쳐왔는지 모릅니다. 정명석 이단은 십 년 동안 성폭행 또 여러 가지 혐의로 십 년 동안 감옥에 있다가 나와서요, 또다시 홍콩 여인을 상대로 성폭행과 여러 가지 범죄로 다시 구속 재판 중에 있습니다. 예, 아가동산 김기순 이단은 요즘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신나라 레코드 통하여서 음반을 취입하고 그 막대한 돈을 들여서 그들의 이단 사이비 교주의 배를 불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만민중앙교회는 어떻습니까? 해마다 잠실 실내체육관 뭐 아주 어마어마하게 큰 행사를 통하여서 어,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뭐 설교 중에 뭐 천사가 나타났다, 금가루가 떨어진다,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신다 하면서 이 온갖 사, 어, 말로 사람들을 미혹하는데요. 결국 그도 성폭행 혐의로 지금 재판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는요, 너무나 명백한 이단이고 더 나아가서 사이비 종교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명석은 자기가 메시아라고 합니다. 예수란 사람은 실패했지만 자기는 그것을 성공한 메시아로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미혹한지 모릅니다. 이 만민중앙교회 이재록은 자신이 성령이라고 합니다. 성령. 그러면서 이 이단들은 끊임없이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는데요. 그 숫자가 가히 천문학적입니다.
신천지에서는 자신들 이단들의 무리가 십사만 사천 명이 되면, 즉 요한계시록에 나온 그 숫자 십사만 사천이 되면은 우리 주님이 오신다라면서 많은 사람을 미혹했는데요. 그 사람이 넘어, 넘어서니까요, 이제 뭐 특별한 그 사람의 숫자다라면서 자꾸 그 수를 불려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신천지 이단 하나만 해도 벌써 십사만 명을 넘고 십오만 명, 이십만 명 계속 불어난다라는 거예요. 다른 이단들 보면은요, 그 숫자가 수십만 명이에요. 수십만 명. 우리나라 전체 기독교의 숫자가요, 천이백만 명에서 천만 명에서 이제는 팔백오십만 명으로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이단들의 숫자는 점점 늘어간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요? 건강한 건전한 기성교회 점점 쇠하여지고 쪼그라들고 문을 닫는 가운데 있지만 젊은 사람들과 많은 사람들이 이단과 미혹에 빠져서 그들의 미혹에 빠져서 다 영혼이 팔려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부적으로는, 교회의 내부적으로는 이단들이 설치면서 많은 성도들을 빼앗기고 있고요. 외부적으로는 그러면 어떤가? 외부적으로 봤을 때요, 세상 사람들은 이단이나 기성교회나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별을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명확하게 이것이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었고 잘못되었기 때문에 이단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그들을 사이비 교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세상에서는요, 다 종교는 똑같다. 기독교나 신흥 이단이나 다 똑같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그 마음의 문을 닫고 교회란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예 거부 반응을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봤을 때 점점 전도는 힘이 들고 점점 많은 영혼들은 교회를 멀리하고 우리 예수님을 멀리하면서 사망 가운데 이르게 되는 것이 우리가 처한 이 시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초대교회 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어떻게 하시는가? 전도의 미련한 방법을 통하여서 택한 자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세상이 발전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한 영혼을 귀히 여기시고요, 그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하여 구원을 하시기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전도가 얼마나 미련해 보입니까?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예수님 믿어야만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만 우리 죄사함을 받고 예수님을 믿어야만 죽음 이후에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옥에 갑니다라는 것이 복음의 핵심 메시지 아닙니까? 그런데 이러한 전도를 하면은 사람들의 반응이, 아, 요즘같이 발달한 이 시대에 무슨 종교냐, 무슨 교회냐, 무슨 예수님이냐면서 점점 더 거부하고 또 벽을 쌓아놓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전도에 미련한 방법으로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변하고 과학이 발전하고 세속주의가 판을 친다 할지라도 한 영혼의 가치를 여러분 귀히 여기시고 그 영혼이 구원받기를 위해서, 그 영혼을 전도하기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전도를 하셨는가? 우리 예수님의 전도는 간단합니다. 명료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와서 보라. 우리 예수님의 전도 방법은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오라. 예수님께로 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라. 영의 눈을 떠서 우리 구원자 예수님을 보고 인격적으로 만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도를 데리고 옴으로써 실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전도의 세 가지 모습입니다. 먼저 와서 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배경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처음에 여섯 명의 제자들을, 그러니까 총 열두 명 중에서 여섯 명의 제자들을 만나는 과정을 어, 자세히 서술해주고 있습니다. 어, 먼저는 어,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그 사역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 중에서 이제 두 제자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의 이름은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은 나오지 않았지만 아마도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하고 안드레가 그 세례 요한의 제자로서 이렇게 있는데요. 어느 날 예수님이 거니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면서 그 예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임을 암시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이 안드레와 사도 요한이 예수님께로 가게 된 것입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 안드레와 또 사도 요한이 세례 요한의 제자에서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전도의 가장 기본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을 먼저 전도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전도하고 친구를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드레 형제가 누구입니까? 바로 시몬입니다. 시몬. 시몬 베드로. 여러분, 시몬 베드로는 사실 우리 개신교 입장에서는 거부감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카톨릭에서 너무나 이 제자들의 그 지위를 높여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카톨릭 교회에서는 베드로를 제일 대 교황이라고 여기면서 교황을 하나님의 권위와 같이 높이고 있는 잘못된 우를 범하는데요. 어, 이처럼 카톨릭의 잘못된 행위로 인하여서 우리도 모르게 사도 베드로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한 언짢게 여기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 사도 베드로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를, 이 베드로를 예수님의 제자로 삼기 전에 누구를 먼저 예수님이 만나게 됐습니까? 그 동생 안드레라는 사실입니다. 안드레. 안드레가 자기의 형 베드로에게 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안드레의 전도를 통하여서 그 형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이때 안드레가 그 형 시몬을 데리고 인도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로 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예수님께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요, 우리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신천지에 십오만 명, 이십만 명 이상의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만민중앙교회 막 십만 명, 수많은 사람이 몰리는데요. 그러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들 나보다 지적 수준이 떨어지고 사회적 지위도 떨어지고 미련하고 가난하고 다 부족한 사람들입니까? 아니에요. 그 중에는 정말 멀쩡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 중에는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뜨거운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순수한 마음들이 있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들이 잘못된 인도를 받아가지고 이단의 발걸음을 딛는 거예요. 첫 발걸음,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느냐, 우리가 어디로 가느냐. 만약에 우리가 이단의 첫 발걸음을 디디면은요, 안타깝게도 그 영은 이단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정명석 제이엠에스 이단이요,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 미혹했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유수한 대학, 서울대, 연고대 모든 대학에 그 젊은 영혼들, 똑똑한 영혼들, 그런 영혼들을 세계복음선교회라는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미혹을 해가지고 이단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아니, 저렇게 똑똑한 사람, 스카이 대학을 나오고 아주 명문 대학을 나왔던 사람들이 어떻게 이단일 수가 있느냐 하면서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선배나 위쪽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이단에 빠져든 걸 보고 미혹이 돼서 간다라고 합니다. 첫 발걸음, 첫 발걸음을 여러분 잘 내디뎌야 됩니다. 이단에게 잘못된 걸음을 내딛게 되면은 한평생 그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가족을 잃고 직장도 잃고 물질도 잃고 나중에 버림받은 그 영혼이 영원한 심판에 갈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로 오느냐. 건전하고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그 건전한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선포되어지는 교회, 그 교회로 우리가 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영혼을 데리고 오는 데 있어서 주저하지 마시고 자긍심을 가지세요. 가정, 자긍심을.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고 우리가 속한 교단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건전한 교단이라는 것. 왜 이단들에게 주눅 들고 왜 이단들에게 그렇게 쭈삣쭈삣하면서 전도 한번 하지 못하고 이단들에게 그 영혼들을 뺏어버립니까? 가끔 보면은요, 이 마을, 이 시골 동네에서도요, 두 명씩 짝을 지고 다니면서요, 여호와 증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막 집집마다 방문을 해요. 안타깝죠. 그들이 정말 잘못된 첫 발걸음을 이단에게 내딛게 되면은 영원한 심판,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첫 발걸음을 어디로 내딛게 되느냐? 바로 생명과 구원이 있는 우리 예수님, 그분의 몸된 교회로 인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한번 고백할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 얼마나 살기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이제 나이가 드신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은 정말 하루 세 끼 밥 먹고 우리가 일터가 있고 또 모든 것이 풍족한데 뭐가 그렇게 요즘 젊은 사람들은 모든 것을 포기한 채 그렇게 살아가느냐 아쉬워할 때가 많은데요. 아무리 우리가 육신적으로 풍성한 시대를 맞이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계셔야 할 우리 영혼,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우리 구주로 모시고 성령님이 내주하셔야 되는데 그 영혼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요, 그 영혼의 빈 마음, 그 영혼의 공허함을 채울 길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무엇을 채우죠? 술을 채웁니다. 담배를 채웁니다. 이 세상 쾌락을 채웁니다. 이 세상 죄악된 것을 채웁니다. 요즘 젊은이들은요, 이 마약을 너무나 쉽게 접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과거에는 대마초 사건이 일어나면 줄줄이 쇠고랑을 차고 감옥에 가는 시대가 되었는데요. 이제는 담배와 같이 개인적인 기호식품이다 하면서요, 이제 좀 있으면 약국에서나 일반 상점에서도 살 수 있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피폐해져 가고 있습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술이나 쾌락이나 마약이나 도박이나 그 어떤 죄악된 것으로도 그 사람의 빈 마음, 그 빈 영혼을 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있어야 될 그 빈 마음에 우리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살리고 싶습니까? 젊은 영혼들을 살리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실 수 있도록 그 예수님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의 전도 방법은 무엇입니까? 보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아멘. 첫 번째 단계가 오라는 것입니다. 와서, come, 와서. 두 번째 단계가 보라, see. 우리가 눈으로 보다라는 것입니다. 보다.
여러분, 처음에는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데리고 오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서는 보라, 보는 단계가 필요한데, 이 보는 단계는 우리의 영안이 열려서요, 우리 구원의 예수님을 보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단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면은요, 이 세상이 다 육신적인 것으로만 보여요. 하지만 영의 눈이 뜨이게 되면은요, 아, 육신이 전부가 아니라 영적인 세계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의 영안이 열리고 영적 세계가 있다는 것을 믿고, 영이신 하나님을 믿고, 또 영원한 천국과 지옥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의 전도의 두 번째는요, 교회로 인도해서 와서 보라, 우리 구원의 예수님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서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보는 단계, 인격적으로 만나는 단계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기자는 눈을 들어서 산을 보는데요, 세상 사람들은 단지 이 육적인 눈으로 산과 들과 하늘을 바라보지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영이 뜨여서요, 하늘과 땅과 이 모든 자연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영의 눈이 뜨여서 영원하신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 하늘과 땅과 모든 자연을 만드신 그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전도는 와서 보라. 그러면 여러분, 전도는 와서 보라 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실천하는 단계입니다. 실천. 우리 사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자, 여러분, 전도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요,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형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정말 아무개 구원해 주세요. 라면서 그 영혼에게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서 그 영혼을 와서 보도록, 우리 구원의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계속 권면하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요, 데리고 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습니까? 안드레는 형 시몬을 예수님께로 직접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라고 말씀합니다. 전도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요, 기도하는 것, 또 예수님을 믿고 우리 교회로 오라고 하는 것 다 중요하지만요, 데리고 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데리고 오는 것이. 즉 우리가 그 말씀대로 실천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평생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면 뭐해요? 지옥 가면 끝나잖아요. 평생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뭐해요? 언제까지 기다릴 거예요? 데리고 와야 되잖아요. 데리고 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전도는요, 정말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지 마십시오. 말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요, 그 영혼이 정말 예수님께로 데리고 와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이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행함으로, 행함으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어렵고 힘들어요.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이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말했으면 데리고 오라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수년 동안 수십 년 동안 기다릴 거냐? 여러분, 우리의 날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이라도 우리 주님 데리고 가시면은 우리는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의 이 남은 날 헤아려 보시고요, 지혜를 얻어서 빨리 구원 얻을 영혼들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